안녕하세요. 구월 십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오늘은 일 퍼센트대 상승 마감했죠. 다우가 일 점 이 퍼센트, 나스닥도 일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도 일 퍼센트. 장 막판에 낙포, 약간 눌리는 느낌이 있었는데요. 끝나기 한 시간 전부터 다시 회복하면서 끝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지난주에는 에스앤피 오백 기준으로 약 사 점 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일 년 육 개월 만에 최악의 한 주였는데요. 오늘은 일단 그 최악 한 주를 이겨내는 그런, 어, 월요일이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시장에서는 일단 단기적 과매도에 대한 뭐 단기적 반등 국면, 뭐 저가 매수세 유입, 뭐 이런 식으로 좀 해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연준 금리 인하가 소비 심리의 회복을 가져올 것이라는 뭐 기대감이 시장에 작용했다고 하는데요. 글쎄요, 금리 인하하면 주가가 옛날부터 빠졌던 미국 시장의 모습, 침체가 아니라는 전제 조건이라면 유동성 공급으로 나쁘지 않죠. 침체라고 한다면 이건 좀 문제가 되는데요. 어쨌든 어, 미국 시장은 금리 인하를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지난 다음 주, 다음 주 십칠, 십팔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봐야겠죠. 미국은 오늘 엔비디아의 상승이 상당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가 삼 점 사 퍼센트 상승했고요. 지난주에, 어, 일주일 동안 십사 퍼센트를 하락했었는데 오늘 일부 회복하는 그런 흐름이 있었습니다. 아마존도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 상승으로 마감하면서 뭐 시장을 주도해주는 모습이고요. 이번 주에 관전 포인트는 내일 밤 발표되는 소비자 물가지수죠. 이 소비자 물가지수 시장에서는 현재 이 점 육 퍼센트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 점 팔 퍼센트였으니까요. 삼 퍼센트가 깨지고 이 퍼센트대가 봤다는 게 중요한데 추가적으로 내려갈 것으로 예상을 하는데요. 일단 인플레이션이 내려오게 된다면은 금리 인하에 대한 뭐 정당성 뭐 이런 게 이제 어느 정도 확보가 되겠죠. 명분이 확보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어, 소비자 물가지수의 흐름을 좀 볼 필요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 지금 오늘 상승이 일시적인 단기적 반등인지 아니면 추가적 상승을 위한 과정인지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 미국도, 어, 요즘 변동성이 굉장히 큰데요. 구월달 되면은 시장이 약간 조정을 준 부분이 있어서 계속해서 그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유가가 허리케인이 뭐 다가오고 있다 뭐 이러면서 일단 상승했는데요. 그래도 인플레이션에 영향 미칠 만큼의 위치는 아니다라고 본다면 큰 의미는 없을 것 같다. 이런 해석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애플이 오늘 아이폰 십육을 발표를 했어요. 아이폰 십육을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갔었던 그런 흐름이 있었는데요. 아마 시장에서는 생성형 에이아이에 대한 발표가 지연이 되고 있다. 이런, 이런 쪽에 포인트를 맞춘 것 같아요. 미국은 항상 보면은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 그거에 포인트를 많이 맞추잖아요. 그 모습이 애플을 조금 하락시켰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모건스탠리의 마이클 윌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은 이런 얘기를 하네요. 빅 컷은 캐리 트레이드 유발을 시킬 거고 증시에 부담이 될 거다. 결국 영 점 이오 퍼센트의 인하는 도움이 안 된다. 뭐 그런 얘기를 하죠. 제가 볼 때도, 어, 영 점 오 퍼센트 어차피 해야 되겠지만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다. 영 점 이오씩 그냥 해서 경기 침체가 보일 수도 있어도 아닌 것처럼 하고 가는 게 오히려 시장에 도움이 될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 영 점 오 퍼센트, 뭐 영 점 칠오 퍼센트 하는 것이 나중엔 도움이 될 거다. 뭐 그런 해석을 할 수 있겠지만 시장에서는 의구심을 유발시킬 수 있거든요. 얼마나 문제가 되면 이 정도까지 할까. 이게 문제가 되면 시장을 항상 패닉으로 왔었기 때문에 차라리 영 점 이오씩 경제가 침체됐더라도 아닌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더 시장에는 도움이 될 수 있겠다. 뭐 그거에 대해서만큼은 저도 비슷한 의견을 좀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나스닥과 다우의 흐름을 보시면 다우는, 어, 지난주 금요일날 일 퍼센트 빠졌던 걸 다 회복하고 끝났습니다. 이게 상당히 의미가 있죠. 특히 후행스팬이 따라 내려가다가 돌려세웠다라는 게 의미가 있고요. 나스닥도 하락하다 멈췄죠. 다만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약 이 점 오 퍼센트를 빠졌는데 그 절반도 회복을 못했죠. 장중에 일 점 삼 퍼센트인가요? 삼 점 구까지 가서 절반 정도 회복하는 듯 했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하락을 멈추게 했고 이건 이제 이 상승 잉태형이 만들어져가는 그런 과정일 수도 있기 때문에 오늘 밤에 미국 시장이 만약에 상승한다면 시장당을 상당한 의미를 부여할 수 있겠다. 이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유가를 좀 볼 필요성이 있는데 아까 유가 제가 하락했는데 인플레이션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다 했죠. 요, 요 라인, 요 라인 밑으로 넘어, 요 라인 넘어가야 영향이 있습니다. 요 라인 밑으로 하면은 별로 의미 없죠. 한 칠십구 불. 근데 지금 육십팔 불이니까요. 십 불 정도 여유가 있으니까 시장에서 예상하는 소비자 물가지수가 어쩌면 유가로 인해서 정말 이 점 육 퍼센트 정도 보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뭐 그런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해외 지수 중에서 이제 엔비디아 한번 볼 필요성이 있는데 엔비디아가 오늘 올랐죠. 네, 올랐습니다. 일단은 양봉 두 개가 있었는데 그거를 메어버리는 음봉이 나왔다가 다시 그 음봉을 메워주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하방 경직성은 확보된 거 아니냐, 뭐 요런 해석을 좀 해볼 수 있고요. 에, 애플도 한번 볼 필요성이 있죠. 애플도 지금, 애플은 고점에서 지금 계속 놀고 있는데 오늘 장중에 이 퍼센트 빠졌다 올라왔어요. 근데 요 부분이 지난 삼 일 전 거래일 때도 아래꼬리가 생긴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가 아, 애플도 시장에서 이 자리는 중요한 자리로 받아들이고 있구나, 그런 해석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저께 삼성 하이닉스는 좀 올라왔고요. 삼성전자는 내려갔습니다. 이 퍼센트. 근데 기술적으로는 아무 상관이 없죠. 기술적으로는 여기가 제일 좋았지만 여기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가 오늘 그 엔비디아 상승에 영향을 받고 상승하는지 이게 되게 중요하고요. 하이닉스도 중요한데 어저께 하이닉스는 그래도 어저께 살아났죠. 하이닉스 어저께 마지막에 살아났습니다. 근데 기술적으로 딱 그 자리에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플러스로 마감하면서 삼성전자 하이닉스에 대한 기대감이 조금 생겼습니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상승했기 때문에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오늘 상승이 중요한데요. 외국인은 요 근래 삼성전자 하이닉스에만 오조 정도를 팔았다고 합니다. 정말 반도체 주식은 왜 이렇게 힘든지. 어, 하이닉스가 갈 때 삼성전자가 많이 같이 갔다면 시장은 정말 많이 폭발적 상승을 했을 텐데, 삼성전자 문을 붙들어 놓으면서 삼성전자가 십만 전자 목표치를 가지고 있었는데요. 구만 원까지 가다가 그냥 무너져 버렸죠. 두 달 만에 육만 전자 되면서 개미 투자가들은 패닉이라고 하는데요. 일단 제가 볼 때는 이제 바닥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해볼 수 있는 기술적 그런 위치가 아닐까 해석을 해야 됩니다. 사실 외국인과 기관이 아무리 많이 팔았다 하더라도요, 삼성전자 하이닉스의 지분율을 보면은 외국인 지분이 여전히 많다, 나쁘지 않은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발주자들이 아마 익절을 하는 그런 과정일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코스피가 어저께 이천오백을 살짝 이탈했었죠. 어저께 이천오백을 어, 이탈해서 이천사백구십일까지 갔다가 올라왔어요. 뭐 시장에서는 지금 뭐 지난번 저점이 이천삼백팔십 얼마였나요? 그 정도 될 거예요. 지난번 저점이 아마 이천, 이천삼백팔십육. 예. 고기 정도가 다시 쌍바닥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어저께 말씀드린 것처럼 기술적으로는 추가 하락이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물론 수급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또 고용지표가 경기 침체를 이렇게 약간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고용에서 실업률이 사 점 이 퍼센트라면요, 이거는 솔직히 두려워할 사항은 아니라고 봅니다. 실업률이 사 점 이 퍼센트면 충분히 지금은 고용이 괜찮은 거다. 자꾸 시장이 과민 반응을 보-, 과민 반응을 보이는 과정이 아닐까, 뭐 그런 해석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수급적인 부분에 보면은 기관은 삼 일을 연속으로 샀는데요, 크게 많이 안 샀습니다.
근데 외국인은 지금 너무 많이 팝니다. 근데 사실 외국인들은 작년 시월 말부터 삼십삼 조가 들어왔어요. 근데 지금 팔 수밖에 없는 거죠. 재미가 없잖아요. 재미가 없습니다, 이들은. 왜냐하면 이 기수, 코스피 지수를 보시면 작년 시월 여기거든요. 지금 지수가 여기니까 이익이 없어요. 삼십삼 조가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당연히 뭐 리스크 관리가 될 수도 있고 물량을 좀 털어낼 수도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이들이 이제 예, 버리는 물량을 기관이 사요, 또 개인이 사요. 좀 아쉽게도. 그래서 만약 주가 오르면 외국인의 매도는 줄어들지 않겠느냐. 그래서 어저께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오늘도 양봉 시연이 있는지를 우리는 확인해야 되겠다. 이런 말씀드리고 싶고요. 외국인의 수급적으로 외국인의 수급이 여전히 매도로 가는지, 일단 매도를 벗어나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